안녕하세요. 언제나 우리 황영웅 가수님에 대해서 진실만 전해드리는 합격인생 채널입니다. 오늘은 가요계 역사상 사상 초유 일억 별표 돌파하신 황영웅 가수님에 대한 소식 앵콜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비활동 중임에도 불구하고 압도적인 일 위에 형연할 수 없는 기쁨을 감출 수가 없는데요. 우리 파라다이스 팬카페 회원들 역시 아주 경사 축제 분위기입니다. 정말 가요계에 하루하루의 신화를 쓰고 계시는 황영웅 가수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제 영상에 한결같이 내 가족 일처럼 축하해 주시면서 많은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오늘은 그 댓글 중에서 한번 제가 몇 분을 뽑아서 읽어보겠습니다. 저 혼자 읽기에 너무나 아깝고 또 여러분들이 어, 또 믿지 않으실 분도 계실 것 같고요. 제가 한번 생생하게 그 댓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닉네임 류저미님이 쓰신 글입니다. 가슴 미어지는 눈물이 피운 기쁨 꽃인가요? 어, 어째도 장하신 황영웅 가수님입니다. 결코 시들지 않는 기다림꽃 또한 마다하지 않는 웅바라기 내 좋은 소식 격한 축하 메시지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또 한 분 에스제이라는 닉네임, 네, 황영웅 가수님 팬이라는 게 너무너무 자랑스럽고 뿌듯하고 행복합니다. 모든 것에 감사함을 느낍니다. 또 닉네임 이혜경이란 분, 우리 모든 팬님들 정말 최고의 팬님들이십니다. 너무너무 사랑하고 든든한 우리 최고의 팬님들, 우리 더 단결해서 우리네 가수님 지켜드리자고요. 감히 우리 가수님 함부로 못하도록 더 결속력으로 뭉쳐서 내 가수님 이상 높여드립시다. 이렇게 쓰셨고요. 또 오직 사랑이란 닉네임 분, 울 황영웅 가수님 팬님들 대단합니다. 끝까지 울 가수님 응원합니다. 우리 팬님들이 열정적으로 응원하여 세계 최고의 가수로 만듭시다. <laughs> 이렇게 쓰셨고요. 또 이영애라는 닉네임 가지신 분, 영웅님 팬님들 대단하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최초라니요. 가슴 벅차고 영웅님 모습 떠오르네요. 계속 응원하며 영웅님 무대에서 만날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또 이렇게 쓰셨고, 제니라는 분, 수고 많으십니다. 우리 가수님 이제는 출발해야 합니다. 이 어마어마한 팬덤을 보고도 기레기들의 눈치 보고 있을 필요가 있을까요? 영웅님 보고 싶어요. 예, 이렇게 쓰셨고요. 또 강현숙이란 분, 네, 드디어 우리 가수님 해냈군요. 정말 축하 축하. 우리 파라 팬들이 영웅이십니다. 정말 경사와 축제네요. 합격인생 목소리 너무 매력적이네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또 지에스라는 분, 황영웅 가수님 파라 팬님들 지하철 광고 축하합니다. 망망대한 같은 울 가수님 하루라도 노래 듣지 않으면 사는 의미가 없어요. 매일매일 좋은 일만 수놓을, 수, 수놓을 겁니다. 영원히 응원할게요. 또 이렇게 지하철 광고 어, 두 군데에서, 네, 두 군데에서 한 달 동안 네, 광고를 한다고 합니다. 아, 두, 어, 수도권 지하철 역사 두 곳에서 한 달 동안 네, 일 위를 하셨기 때문에 황영웅 가수님께서는 한 달 동안 계속 광고가 이어진다고 합니다. 정말 축하드릴 일이죠.
또 한 분 최정림님, 만세 만세 영원하라 황영웅 황영웅 화이팅 화이팅 <gasps> 이렇게 쓰셨어요. 또 희숙이란 닉네임 분, 황영웅님 우리 팬님들 모두 모두 존경드립니다. 이렇게 기쁠 수가요. 계속 앞으로 전진합시다. 골든 히어로 황금 보이스, 그 이름도 찬란한 황영웅님 사랑합니다. 이렇게 쓰셨고요. 지금 댓글들이 수백 개인데 다 읽어드릴 수가 없어요. 예, 또 사랑이란 닉네임 분, 우와 대박이네. 황영웅 가수 화이팅. 빠른 복귀 기다릴게요. 건강 잘 챙기셔요. 이렇게 쓰시고, 또 푸르지아라고 하신 분, 황영웅님 최고 최상으로 화이팅입니다. 황영웅님 컴백할 때면 이변이 일어날 거예요. 어마무시 팬분들을 대거로 황, 황영웅님 맞으며 우리가 드디어 모두를 이겼고 황영웅님과 모든 세력과의 전쟁에서 이겼으니 쾌재를 부를 겁니다. 이런 글을 쓰셨고, 산 너머 남천이라는 분, 마지막 날 하루 동안 오천삼백만 표 이상이라니 이것은 소리 없는 아우성. 황영웅님의 복귀를 향하여 흔드는 영원한 노스탈지아의 손수건. 아, 누구인가? 일억 이천삼백만 표를 맨 처음 획득한 그는 황영웅 가수님이죠. 이렇게 쓰셨습니다. 맞아요. 오천삼백만 표라는 거예요. 마지막 날 하루에 하루 동안만 오월 삼십일일 날 오천삼백만 표. 예. 일억 이천삼백만 표. 진짜 이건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 어떻게 말로 감정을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냥 일위가 아니고 압도적인 일위, 압도적인. 지난번 불타는 트롯맨과 미스터 트로트에서 일 등 하신 분들 있죠. 그 두 배가 넘게 우리 황영웅 가수님께서 일억 이천삼백만의 별표를 받으신 겁니다. 지금 유월 달에 진행되고 있잖아요. 지금 열 배 이상으로 격차가 벌어졌다고 합니다. 예. 그러지 않겠습니까? 이제 파라다이스에서 투표를 이제 해도 된다는, 네, 그런 또 공지문도 올렸고 이러니까 우리 팬분들이 이제 막 그래서 황영웅 가수님 어디마다 지금 일 등이랍니다. 일 등. 대단하지 않습니까? 와. 지금 댓글을 보면은 어디다 하는지 몰라서 못했다, 가르쳐달라, 어디다 하면 되느냐 이렇게 댓글 다신 분들이 계세요. 네이버에 팬마음 이렇게 검색을 해보세요. 팬마음 검색을 하면 네, 거기서 이제 트롯, 자기가 좋아하는 트롯 가수한테 뭐 별표를 체크하는 이런 거 뭐가 나옵니다. 근데 처음 하신 분들은 좀 어려울 수가 있어요. 예, 처음 하신 분들은. 그러니까 한번 읽어보시고 이제 잘 못하겠다 이런 분들은 휴대폰 가게 가시면 젊은 사람들이 있죠. 잘 가르쳐 줍니다. 예, 그래서 가입하시면 됩니다. 가입을 팬마음에 먼저 가입을 하셔야 돼요. 가입하셔가지고 거기서 이제 뭔가 이제 룰이 있어요. 그대로 따라하면 됩니다.
큰 음모 세력이 황영웅 가수님한테 악의적인 프레임을 씌워 가요계에서 싹둑 추방하려 했지만 그것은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려는 짓이었다는 게 만천하에 드러나고 있는 실정입니다. 지금 너무나 당연, 당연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영상 여기서 마칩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 네, 많이 부족한 제 영상 찾아주시고 시청해주시고 또 기다려주시고 댓글 달아서 응원해주시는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저한테는 여러분 한 분 한 분 정말 소중합니다. 또 좋은 소식으로 여러분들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